현관의 입구는 넉넉합니다. 한쪽 벽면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도 위아래 신발장 여섯 칸 되어 있고 가운데 허리 선반이 있어서 향수나 차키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물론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 소등 스위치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크기는 사천삼백으로 여유로운데요. 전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개방감에도 좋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면은 무늬목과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는데요. 양쪽 아트윌 공간은 넉넉하기 때문에 보이는 것처럼 사 인용 소파를 놓으면 적당할 것 같고 맞은편으로는 티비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천장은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십일자 구조라 동선이 편리한데요. 앞쪽의 아일랜드 식탁은 사 인에서 오 인 식사가 가능하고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추가 수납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밥솥자리와 강파 오븐 렌지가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안쪽으로는 삼 구 가스 쿡탑과 후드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크게 확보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수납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냉동고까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팬트리 공간에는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생활용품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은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는데요. 보조조리대 공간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 구 가스쿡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수전과 전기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하시면 되고 워시타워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일 번 방 안방입니다. 안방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크기는 삼천육백에 삼천사백으로 큰 침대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창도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뛰어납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의 공간도 좋은데요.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사계절 옷 보관은 충분히 가능하고요. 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좋습니다. 안방 욕실의 크기도 넉넉한데요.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양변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워터건도 옵션으로 제공되고 수건장과 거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의 크기는 삼천에 이천구백으로 자녀가 쓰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뛰어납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의 공간도 넉넉한데요. 샤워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 단차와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와 해바라기 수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워터건은 옵션으로 제공되고 거울 대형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번 방으로 가기 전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팬트리룸의 공간이 좋습니다. 시스템 행거가 디귿자로 설치되어 있어서 생활용품이나 잔짐들을 보관하시기에 좋습니다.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의 크기는 이천구백에 이천육백으로 이 방도 성인 자녀분이 쓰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 침대와 책상, 붙박이장까지 배치하실 수 있고요. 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좋습니다. 이 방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 번 방입니다. 사 번 방의 크기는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으로 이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자녀분이 쓰신다면 책상과 침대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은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어서 가족 구성원에 맞게 멀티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의 공간도 좋은데요. 데크와 펜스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어닝만 설치하신다면 프라이빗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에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텃밭이 있어서 식물을 키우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내는 다 소개시켜드렸고 밖으로 나가서 주차장 안내해 드릴게요. 주차장은 지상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궁금한 사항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면 상단의 매물번호 확인 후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